안녕하세요. 저는 송재영이고요. 오늘은 2025년 4월 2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매일 아침 긍정확언 52일차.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파기 전에 오늘의 제목은 모방하기입니다. 고명환 선생님이 모방하기의 정의를 말해줬습니다. 모방은 실패를 줄여주고 반복은 내 것이 되게 한다. 즉, 따라하되 꾸준히, 그리고 그 안에서 내 것을 만들어라. 계속하다 보면 나만의 빛나는 방식이 생긴다. 그게 바로 성장이고 영향력이다. 네, 모방에 대해서 정의를 우리는 알았는데 우리는 항상 완벽하게 시작하려고 합니다. 완벽하게 시작하려다 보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고 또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. 완벽하게 시작하는 것보다 누군가를 정하고, 물론 그 사람이 옳은 방향에 있는 사람이어야겠죠. 그 사람의 것을 따라하면서 처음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무엇이든 모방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시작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좀 더 성장하고 영향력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 긍정확언, 저녁 7시 이후로는 건강한 삶을 위해서 음식을 먹지 않는다. 저의 영상 대부분이 저녁 7시에 먹었다고 반성을 하죠. 두 번째, 금융 공부를 꾸준히 해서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는다. 세 번째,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. 네 번째, 메모의 힘을 꾸준히 길러서 더욱더 디테일한 사람이 된다. 다섯 번째, 테슬라를 선물할 수 있는 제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따라해서 꼭 실행하고 꼭 행동해서 나만의 색깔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. 같이 따라 하시죠. 파이팅!